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펴시고 한 절 한 절 문맥을 따라 살피면서 그 본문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의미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헤롯 대왕이 그 아기 예수를 해코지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경배를 한 다음에 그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고 알려달라고 했지만은 꿈에 하나님이 지시를 하셔서 이제 헤롯 대왕에게로 돌아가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헤롯 대왕에게 돌아가지 않고 이제 동, 동방의 박사들은 자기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동방 박사들이 돌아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현몽을 했습니다. 그게 뭔 내용이며 왜 이런 현몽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본문을 읽어가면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헤롯 대왕의 그 감추었던 그 음흉한 마음, 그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한 마음, 그 마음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는데 아기 예수가 거기 있다가는 그대로 죽임을, 헤롯 대왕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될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의 아버지 보호자 요셉에게 너는 아기를 데리고 마리아와 함께 애굽으로 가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으로 가는 것이 그냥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상황이 그렇게 긴급하게 전개가 되니까 그 긴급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라고 한 것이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조금 전에 읽어드린 대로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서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한 겁니다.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라는 이 말씀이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한 것을 이루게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애굽에 거하고 애굽에 거하던 그 예수를 하나님이 불러서 이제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 구원 역사를 이루겠다고 하는 것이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예언됐고, 그 예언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아기 예수가 애굽으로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본문을 따라 확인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노해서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에 바로 아기 예수가 태어난 그 연령을, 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아래로 있는 모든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냥 헤롯 대왕이 유대인의 왕 예수가 태어났다고 하니까 그냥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 갑자기 적극적으로 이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했다. 그런 것이 아니고 오늘 여기 보니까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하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 말씀, 그 말씀이 예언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건이 헤롯 대왕이 아기 예수 탄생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아이들을 다 죽이는 사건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라마라고 하는 것은 보통 높은 산지에 위치하고 있는 지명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북쪽 팔 킬로미터, 기브아 북쪽, 게바 서쪽에 위치한 그 지점들이 대부분 높은 산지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고, 엘림과 동일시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 때로는 베냐민 북쪽 성읍도 이렇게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산지로 우리가 이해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라헬이 자식을 위하여 애통한 곳이 바로 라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으로 잡혀가다가 묵시를 받은 곳도 이 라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산중의 한 성읍으로서 여사사 드보라의 고향이기도 한 곳이 바로 라마입니다. 사무엘의 고향이면서 그 무덤이 있는 것 또한 라마입니다. 다른 얘기는 그냥 사죄하고, 바로 이 라마는 라헬이 자식을, 자식을 위해서 통곡한 곳, 애통한 곳, 그곳이 라마다. 그래서 그 라마에서 라헬이 자식이 없어서 자식을 잃어버리는 것, 것으로 인해서 애통한다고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에서 예언을 했고, 그 예언이 이루어진 사건이 헤롯 대왕이 아기 예수가 탄생한 즈음에 그 아래 아이들을 다 죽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여인들이 통곡하며 애통해 하는 것이 바로 예언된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본문을 눈으로 살피면서 보겠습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제 헤롯 대왕이 아기 예수가 태어난 때에 그 아래 아이들을 다 죽이는 대참사가 있었고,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요셉이 마리아를 데리고 아기 예수와 함께 애굽에 피신해서 살았는데, 이제 헤롯 대왕이 죽었습니다. 헤롯 대왕이 죽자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했습니다. 이제 어머니와 아기를 데리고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 아기를 죽이려고 하던 자가 죽었다고 어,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갔다고 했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이 사건 또한 이것이 그냥 즉흥적으로 뭐 이제 헤롯 대왕이 죽었으니까 돌아온 것이 아니고, 이 또한 하나님이 예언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헤롯 대왕이 죽고 그 아들 아켈라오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켈라오 또한 폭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을 무서워하고 꺼려할 때 바로 천사가 꿈에 지시를 했습니다. 갈릴리 지방으로 가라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는 갈릴리 지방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거기서 정착해서 살게 됐습니다. 이것을 보고 뭐라고 말씀했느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 여기 본문에서 말씀하신 대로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 이 말씀이 그대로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뭐라고 예언을 했느냐? 바로 나사렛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그 예언한 대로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살았고 공생애를 시작할 때 바로 나사렛 사람이라고 칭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이제 자세히 살펴보시면 헤롯 대왕이 아기 예수가 태어난 때에 아랜 나이의 아이들을 다 죽인 사건도, 또 애굽에서 또 돌아오는 사건도, 그리고 또 애굽으로부터 돌아오는 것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구약 선지자 호세아, 미가, 이사야 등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 이루어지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하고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신구약을 통해서 모든 성경 말씀은 그 말씀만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과 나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느냐? 말씀을 문맥을 따라 이 말씀이 뭘 말씀하시는지를 잘 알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고 기대하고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을 더욱 굳세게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하고, 그리고 제가 이 강의하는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구독도 좀 해주시고, 또 그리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시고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되겠으면 소개도 해주시고 또 함께 구독할 수 있도록 격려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